인적이 드문 사막을 달리고 있는 가정 판매원. 잠시 하늘을 바라보는데 알 수 없는 붉은 빛이 떠 있습니다. 평범한 가정 판매원 샘. 곧 있으면 딸의 생일이어서 하루라도 빨리 LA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. 도대체 자신을 왜 이곳으로 보냈는지 전혀 이해가 가지 않는 샘. 주위를 둘러봐도 개미 한 마리 보이지 않는 황량한 사막이었죠. 차를 타고 다시 움직이던 샘이 편의점에 들려보지만 역시나 아무도 없었고 하늘엔 붉은 빛 하나가 자신을 비추고 있었습니다만 그게 무엇인진 몰랐습니다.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아내와 딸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연락이 통 닿지 않았고 진전이 없었기에 상사에게도 전화를 걸었으나 연결되지 않았죠. 시동이 걸리지 않는 차량 조수석엔 딸에게 줄 곰인형이 있었고 샘의 간절함이 닿았는지 시동이 걸립니다. 그때 막 샘의 눈앞에 무언가가 들어오는데 유독 한 개의 방문이 막혀 있었습니다. 어차피 오늘은 돌아가지 못하기에 이곳에서 묵기로 한 샘. 방으로 들어온 샘이 아내에게 전화를 걸지만 역시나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. 샘이 묵은 모텔에도 주인은 없었고 다른 손님들도 없었죠. 욕실에서 거울을 바라보던 샘이 구멍난 벽 하나를 발견하는데요. 가까이 가서 바라보니 벽 너머로 인형 하나가 보입니다. 다음 날 샘의 차량에 누군가가 낙서를 해놓았는데 바로 개자식이라고 써 있었습니다. 고개를 돌려보지만 아무도 없었죠. 오늘도 혼자인 샘. 이곳에서 유일하게 움직이는 건 에디의 울분쇼라는 라디오 방송뿐이었습니다. 연락이 되지 않는 아내에게 전하는 사연을 라디오에 보내기로 합니다. 다시 움직이던 샘의 차량 타이어가 그만 펑크나고 딸에게 줄 곰인형을 든 채 어쩔 수 없이 걷기 시작합니다. 얼마나 걸었을까요? 드디어 만난 사람이 경찰이어서 더 반가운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이상한 경찰. 가까이 다가온 샘을 향해 총을 쏩니다. 피투성이가 된 샘은 영문도 모른 채 도망가기 시작하고 어딘가에 몸을 숨긴 샘은 결국 경찰과 몸싸움을 벌이던 중 살인을 하게 되죠. 그렇게 순식간에 살인자가 되어버린 샘.
만신창이가 된 샘의 눈앞에 첫날 보았던 붉은 빛이 다시 들어옵니다. 샘에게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? 겨우 모텔에 도착한 샘이 욕실을 바라보는데 벽의 구멍이 어제보다 훨씬 커진 걸 발견합니다. 작은 소녀 인형 하나, 그리고 붉은 빛으로 가득 찬 방. 그때 울리는 전화. 조심스레 수화기를 들어 올린 샘입니다. 그리고 갑자기 샘에게 나타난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샘을 죽입니다. 샘의 비명소리를 들으며 온몸에 전율을 느끼는 이 사람. 샘의 비명소리가 완전히 들리지 않자 그제서야 수화기를 내려놓는데요. 또 다른 정체불명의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? 다음 날 샘이 묵던 방을 청소하는 모텔 직원. 샘이 딸에게 줄 곰인형은 어느새 쓰레기통에 들어가 있었고 직원은 샤워 커튼에 묻은 샘의 피를 전혀 아무렇지 않게 닦아냅니다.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와 버린 이곳. 어느새 사라져버린 붉은 빛. 2016년작인 이 영화는 인적이 드문 캘리포니아 모하비 사막에 고립된 한 남자가 겪는 사건, 그리고 그 사건에 숨겨진 충격적 진실을 담고 있는데요. 샘이란 남자에게 닿는 사람의 목소리는 이 지역 라디오 방송의 진행자 에디의 목소리뿐이었죠. 에디의 울분쇼라는 지역 라디오에선 계속해서 마을의 아동살인범에 대한 방송을 수시로 내보냈지만 샘의 관심은 오직 아내와 딸이었을 뿐 방송의 목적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샘에게 자꾸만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변태, 살인자, 개자식이라는 낙서와 메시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. 샘이 고립된 이 사막은 사실 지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는 아동학대, 살인 등을 저지른 흉악범이었고 죽어서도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샘에게 계속해서 고통을 주는 것이었습니다. 그가 아동살인범이라는 의미가 담긴 복서는 장면 곳곳에 나오기도 하는데 구멍난 벽 너머에 있던 인형입니다. 인형은 머리카락이 길었고 치마를 입고 있었으며 누가 봐도 어린 소녀였습니다.
그리고 경찰과 몸싸움을 벌이던 중 잠깐 등장한 인형 또한 머리카락이 길었고요. 샘이 가지고 다니던 곰인형의 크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작은 사이즈가 아닌 큰 사이즈였는데 아빠 곰은 뚱뚱해라는 노랫말처럼 성인 남자를 뜻하기도 합니다. 하늘에 떠있던 붉은 빛은 죄의 눈으로 볼 수 있고 이것은 곧 고통과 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샘의 비명소리를 들으며 온몸의 전율을 느낀 사람은 악마, 고통을 주는 존재로 볼 수 있고 마지막 엔딩에 등장한 모텔 직원의 행동은 다음 심판을 기다리고 있을 또 다른 흉악범을 맞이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샘은 지옥에서 완전히 고통받아 없어졌으니 붉은 빛 또한 엔딩에선 사라져버린 거고요. 2016년에 등장한 이 영화의 제목은 샘 워즈 히어 살인마을입니다. 그럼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며 살펴가세요.